결혼백서라는 네 글자로 왔다 갔다 하면서 사행시를 한번 해볼까요? <laughs> 어, 이런 거 재밌잖아요. 자, 누가 먼저 할까요? 이진욱 선배님 먼저 할까요?
아, 제가 할까요?
네, 우리 오라버니께서.
네.
자, 결.
결혼 백서는 여러분들의 관심과 사랑이 필요합니다.
아, 야, 일단 출발이 괜찮아요. 어. 자, 혼.
혼자 고민하지 마시고
와, 진짜 좋다, 좋다. 벌써 좋다. 백. 백이 좀 어렵나요? 백.
음, 백이면 백 만족할 만한 이야기를 담았으니.
우와! 혼자 고민하지 말고 백이면 백. 누구나 만족할 만한 이야기를 담았대요. 누가 결혼 백서가요? 서 남았네요. 서.
서두르세요. <laughs> 지금 예약으로 <laughs> 일곱 시 <laughs> 저녁 일곱 시에 저희 결혼백서 오늘 방송됩니다.
아! 오!
예약 버튼 눌러주세요.
오! 와!